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압구정 수달입니다. 압구정 삼 구역 기호 일 번 희림과 기호 이 번 해안, 이번에 설계사 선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 기호 일 번 희림 컨소시엄 설계안에 대해서 몇 가지 궁금한 점이 있어서 이렇게 방문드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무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부터 여쭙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기호 일 번 희림 컨소시엄안은 조합원 면적이 크게 증가해 보이지는 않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고요. 만약 조합원들이 더 큰 면적을 원한다면 해결 방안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네. 그 조합원 면적은 두 개의 단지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준주거지역하고 삼종 일반 주거지역 있잖아요. 뭐 임대주택 일부 인센티브 받는 그 면적을 제외하면 사실은 다 조합원님들이 쓰실 수 있는 면적이에요. 근데 이게 용지가 두 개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저희는 조합원님들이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다 같이 동등한 조건에서 정말 최고급 주택의 여러 가지 장점들을 좀 누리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하나의 단지에 이제 조합원님들을 배치를 했고요. 준주거 지역은 굉장히 편리합니다. 뭐 준주거 지역의 주상복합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그 실용적이고 또 상업시설도 많고 압구정역도 가깝고 장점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이 삼 구역의 조합원님들이 생각하시는 재건축 후의 모습하고는 조금 다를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뭐 그렇게 원하신다면 또 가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저희는 조합원님들은 예, 쾌적한 아파트 단지 쪽으로 다 이렇게 모셔드리고 싶어서 예, 그 안에서 사실은 용적률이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좀 나눠 쓰다 보니 이제 면적이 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는 못하는 부분은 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대안은 사실은 저희는 갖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예, 하겠습니다. 만약에 조합원님들 이제 설문조사 하시게 될 거예요. 저희가 지금 제안해 드린 거는 다 조합원님 개개인들의 의견을 다 반영하지는 당연히 못했죠. 그런 과정을 거칠 건데, 위치나 아니면 원하시는 평형대를 이제 설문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그 다음에 저희가 이렇게 배치를 해드릴 건데요. 지금 있는 토지이용 계획에서 일부 면적이 좀 부족하다, 예, 그랬을 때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라인으로 쭉 연결된 게 도로인데요. 이 도로의 위-, 선형을 조금 이렇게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압구정역 쪽으로 좀 조정을 하면 이 땅이 이제 삼천구백 평 정도가 늘어나게 되겠죠. 그러면 저희가 제안했던 것보다는 전용 면적은 한 육 퍼센트 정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그 대신에 집이 커지고 준주거 지역이 좀 작아지다 보니까 분담금은 한 이억 정도 이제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되겠고요. 땅이 좀 넓어지다 보니까 동수도 좀 이렇게 좀 줄여서 조금 더 단지 외부 공간을 좀 넓게 이렇게 쓰실 수 있는 대안이고요. 하나 더 있습니다.
십삼 퍼센트 증가입니다. 전용 면적 기준으로 이제 십삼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은 준주거용지 쪽으로 한 절반 이상 이렇게 준주거용지를 줄였습니다. 한 팔천칠백 평 정도를 줄였고요. 전용 면적이 이렇게 되면 십삼 퍼센트까지 많이 늘어나고요. 그 대신에 이제 분담금은 또 늘어나게 되겠죠. 당연히. 준주거용지에서 나오는 수익은 좀 줄어들고 그 대신에 조합원님들 집이 커지니까 분담금은 좀 더 늘어납니다. 주동수는 똑같이 이제 열다섯 개 정도로 해서, 어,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전체 다 한강 조망 가능하고 육, 칠 차에 계신 분들도 조금 더 역세권으로 이렇게 가까이 가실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는 조합원님들 말씀하시는 거 다 수용 가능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질문입니다. 차수별로 조건이 좀 다르죠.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은 이제 아마도 원하는 재건축 방향이 각 차수별로 있을 것이라 예상됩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설계안에 반영을 시켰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 지난 여름에 저희가 차수별 조합원님들 이제 방문하시면서 많은 얘기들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이번에 뭐 뒤에 보이는 이게 배치도 같이 이제 저희가 계획을 해드렸는데요. 한강변에 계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 조망을 지금 수준 이상으로 당연히 원하실 거고요. 단지 중앙에 상가 쪽에 이렇게 쾌적하게 쓰시던 분들은 또 중앙의 위치를 원하시고, 그 동호대로변, 성수대로변 이렇게 제자리를 또 원하시고, 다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육, 칠 차나 십삼 차 계신 분들이 준주거용지 때문에 불가피하게 좀 단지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아까 일 번 질문에서 설명드린 그 내용에서 보시면은 저희가 다른 대안은 있지만 일단은 그분들한테는 조금 더 다양한 선택지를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압구정역에 가까우신 분들은 그쪽으로 가시고, 중앙 그리고 한강에 또 세대를 많이 배치를 해서 뭐 일부는 또 한강 배치까지도 어, 다는 안 되겠지만 그래도 가실 수 있는 좀 선택의 폭을 좀 다양하게 드리는 게 방법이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을, 예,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럼 이번엔 세 번째 질문입니다. 희림 컨소시엄은 지난번 계획과 큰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새롭게 제안한 내용이 있을까요?
아, 예, 당연히 있습니다. 그 나중에 뭐 계획이 다 바뀔 수 있다, 바뀔 수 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지난 여름에 제시해드렸던 거에서 지금 동일하게 유지한 거는 이 뒤에 보시면은 이 배치도에 그 동들이 있잖아요. 저 동들은 압구정 삼 구역만을 위해서 개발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예, 유지를 했고요. 입면 디자인, 그 오른쪽 벽에 살짝 보이죠? 예, 예, 그 디자인도 그 좀 말씀이 많았어요.
네.
저 부분에 대해서. 어, 좋다는 분도 있었지만 좀 복잡하다, 징그럽다, 이런, 이런 의견들도 좀 있어가지고 많이 정돈이 됐습니다.
네.
정돈이 되면서 그 매스가 갖고 있는 어떤 입체감이라든지 아니면 벽면과 어떤 유리면의 조화라든지 그리고 실내 그 테라스에서 어떤 녹지라든지 그 헤드의 상징적인 디자인이라든지, 예, 이런 부분들은 유지를 하되, 예, 조금 더, 예, 정리를 해서, 어, 이렇게 생긴 아파트들은 사실은 못 보셨을 것 같아요. 뉴욕이나 마이애미에 있는 그런, 예, 최고급 단지의 하나로, 어, 보이더라도 절대 뒤지지 않는, 예, 그들보다 더, 예, 우수한 디자인으로 제안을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좀 추가한 내용들은 벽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제가 조금 전에 저희 주동을 조금 더 이렇게 발전을 시킨 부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냥 아파트하고 공원하고 뭐 부대시설, 이게 아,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요소라면 뭔가 좀 상징적인 좀 디자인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웰컴 센터인데요. 그 우리 삼 구역의 그 입구에 있는 웰컴 센터입니다. 보시면 뭐 조합원님들 찾아오시는 분들, 등하굣길에 학생들, 퇴근길, 출근길 필요하실 때 들려서 이렇게 실내 녹지도 있고 이렇게 안락한 휴식 공간도 있는, 예, 이런 공간을 단지 앞에다 만들어서, 예, 조합원님들의 어떤 풍 상징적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요 아래쪽 보시면은 코아에 그 있는 그 지하 주차장하고 일 층이 이렇게 통합된 로비입니다. 예, 호텔 로비 같은 이런 공간들 만들어 드렸고요. 하늘도 보이고 녹지도 있고 이렇게 쾌적한 공간들, 이거 이제 드랍 존이 되겠죠. 예, 이런 디자인 요소들을 저희가 좀 강조를 했고요. 어, 요 모형 그 위쪽에 보시면 이 이십 층 높이에 있는 스카이 어메니티인데요. 이번에는 그 저번에 이렇게 세 개 동을 엮는 그 스카이 라운지는 요번에는 계획은 하진 않았어요. 그 대신에 이렇게 이십 층에 별도의 공간 만들어 드렸고, 그리고 옥상에는 가든을 만들어서 가든에서도 충분히 한강 조망하실 수 있도록, 여기 보시면 녹지들이 다 있죠, 위쪽에. 그러니까 펜트하우스가 있고 펜트하우스 없는 데는 이제 가든을 좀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좀 제시해 드리는 부분이 있고요. 그 압구정이라는 단어 자체가 압구정지에서 유리, 유래가 됐잖아요. 그 압구정지 비석이 실제로 있죠, 단지 안에.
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돌 보이시나요? 예. 그게 압구정지를 그대로 거의 그 위치에 옮겨 드린 거고요. 거기 이제 멋진 소나무가 있고 물이 있고 또 이렇게 타원형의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 갤러리로 쓰이다가 아니면 이렇게 담소의 공간으로 쓰이시게 될 거고요. 이게 이제 단지 중앙에 있습니다. 그래서 더 압구정 갤러리라고 해서 진짜 이 공간은 그 삼 구역 조합원님들의 자부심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누가 찾아오더라도 이렇게 자랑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이 아닐까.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좀 디자인적으로 요번에는 강, 강화한 그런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아, 이번엔 디자인 부분을 가미하셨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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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네, 이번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지난 여름 총회 때 참 고생 많으셨는데 그때 조합원님들이 해주신 말씀 중에서 이번에 반영하신 내용이 있으실까요?
예, 그때 정말 많은 의견들을 주셨고요. 어, 대표적인 게 이건 것 같아요. 압구정 브릴리언트 웨이라고 그래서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 층하고 지하 주차장에 보면 무빙워크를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커뮤니티 이용하실 때 도보로 압구정역까지 이동하실 때, 현대백화점 가실 때 이 무빙워크 이용하시라고 마련을 해드렸고요. 바로 이제 조합원님이 <laughs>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저희도 사실은 아파트 단지에다가 이렇게 무빙워크 설치하는 거를 쉽게 상상은 못 하는데, 어, 조합원님이 아, 우리 집 여기 먼 데 있는데 압구정역 갈 때 이렇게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아,
제가 바로 이렇게 만들어드린 부분이 되겠고요. 예, 저희 기호 일 번 희림 컨소시엄에서는 지난번에 사용했던 주동의 좋은 장점들은 그대로 유지를 했어요. 그래서 하나의 코어를 두 세대만 쓰는 그런 쾌적한 고급 주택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동의 각도를 백오 도로 해서 조금 더 프라이버시가 좀 보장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중간에 또 예, 계단실 벽도 있고 해서 전혀 예, 옆집이 보이지가 않겠죠. 그리고 맞통풍 되고 예, 벽면율 적당하게 유지를 해서 난방비도 절감해 드리고, 예, 뭐 구조적으로 당연히 안전성은 확보가 되고요. 조합원님들 의견 있으셨던 부분이 좀 있었어요. 이 자유로운 평면에 관한 건데요. 한강을 다 안방이나 거실에서 보게 마-, 만들어 드렸는데, 근데 또 남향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 중에. 그러면 이 구조 자체가 자유롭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설비 관련된 거 외에는 방의 위치들이 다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입주하실 때도 옵션형으로 그렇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사시다가 어, 뭔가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얼마든지 바꿀 수 있는 그런 평면들로 저희가 만들어 드렸습니다.
음.
이게 저희 평형이 이제 쭉 이렇게 설치가 돼 있는데, 보시면 육십 평 이상은 이렇게 세대 분리형 평면을 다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무조건 세대 분리형을 쓰라는 거는 아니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평면이 구성된 데에서 여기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 있죠. 예, 그 부분을 현관을 별도로 설치를 해서 이렇게 하나의 집으로 만들어서 쓸 수 있게 했고요. 육십 평도 그렇게 돼 있고, 예, 구십 평, 구십 평은 방이 두 개씩 들어가게 됐죠.
그 다음에 펜트하우스 이렇게 쭉 세대 분리형 이렇게 다 도입을 했습니다. 이것도 사실은 조합원님들 중에 뭐 많은 분들이 그때도, 그때는 저희가 이제 일부만 제안을 해드렸었는데 굉장히 좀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조금 더 확대해서 적용을 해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금 현재 설계안이 마지막 완공시까지도 쭉 거의 똑같게 설계안대로 완공된 사례가 있을까요?
어, 그 질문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데 있기도 하고 없기도 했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사실은 그 일반 개발 사업 같으면은 저희가 고민을 많이 하고 시장의 트렌드를 잘 맞춰서 가면 크게 변경 없이 가는 경우가 사실은 왕왕 있습니다. 하지만 재건축 사업은 조합원님들이 주인이잖아요. 근데 저희가 그 사업의 주인으로부터 아직까지는 정확한 의견들을 다 듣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당연히 바뀌게 될 건데, 어, 이렇게 저희가 써놨잖아요. 저희는 압구정 삼 구역만을 생각한다. 예, 그래서 삼 구역만을 위한 동도 있고 입면도 있고, 예, 상징적인 디자인 건물도 있는 겁니다. 지금은 이런 생각을 갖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단지 안에 예, 최고급 아파트 단지의 조건을 모든 조합원님들이 누리셔야 된다. 그리고 혁신 디자인, 예, 혁신 주동 저희가 사용했고요. 한강 정면 조망 당연히 예, 모든 조합원님들 다 가지실 수 있는 거고요. 분담금도 현재는 좀 최소화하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이 적법한 계획으로 해야지만 인허가가 원활하다. 그 시기 일정 단축되겠죠. 디자인 측면에서도 더 많은 이제 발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최근에 민간 분야하고 이제 공공 분야에서 있었던 저희가 참여했던 프로젝트들인데요. 다 서울시 내 관내에 있는 거고요. 디자인 혁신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이 창의 혁신 디자인으로 해서 어, 최종 여섯 개 안에 선정된 지금 프리마호텔 자리에 있는 테라리움 첨단이고요. 이거는 여의도 공원에 이제 지어지게 될 제이 세종문화회관 디자인 현장에서 저희가 다섯 개 안에 지금 포함돼서 내년에 이제 본 현상을 앞두고 있고요. 이건 진짜 얼마 안 됐죠. 며칠 안 됐습니다. 상암동에 지어지는 이제 서울링, 저희가 트윈아이라고 그래가지고 세계 최초로 이렇게 대관람차가 두 개가 돌아가요. 저희가 아이디어 냈고, 저희 지금 국제현상하고 있잖아요. 그 유엔 스튜디오랑 같이 이것도 예, 협업을 한 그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적으로도 계속 발전시켜 나갈 거고요. 어, 저희 이 왼쪽 오른쪽에 이제 글씨가 이렇게 써 있는데, 저희가 어쨌든 서울시하고 소통 원활하게 할 겁니다. 하, 신속한 사업으로 이렇게 훌륭한 디자인도 다 만들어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이건 것 같아요. 네, 저희 조합원님들은 어쨌든 계속 의견 귀담아 드릴 거고요. 지난 여름에 어쨌든 많은 예, 열망과 우리 열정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예, 정말 이 순간 그리고 이 건물이 지어지고 예, 계속 그 안에서 조합원님들 사시는 끝까지 예, 저희가 예, 조합원님들만 위해서 예, 삼 구역만을 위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압구정동지 삼 구역에서 구현대에서 설계사 선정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 이 설계안이 맞냐 틀리냐 이런 부분은 법규 위반이 맞냐 아니냐 많은 말들이 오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현재 단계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신통기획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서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짜보세요 라고 가이드라인을 짰고 그 안에서 A사, B사가 자기의 의견을 피력해서 설계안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이드라인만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범위가 넓죠. 어, 해석의 폭도 넓다 보니까 해석의 차이 부분에서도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이제 좁아야 되는데 이게 넓은 상황에서 지금 설계안이 짜온 상황이니까 여러분들 참조용으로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설계안이 확정이 되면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걸 가지고 정비 계획을 확정하러 가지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서울시나 강남구청이 이 계획안을 보고 나서 맞춰서 이제 건축 심의를 하겠죠. 경관심의, 건축, 교통 등등의 심의위원들이 이 설계안을 보고는 어, 이 부분은 안 되는데 여기는 뭐가 있는데 그래서 줄일 건 줄이고 뺄 건 빼고 하다 보면은 다시 동 위치가 또 바뀐다든지 이런 변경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유관부서들, 뭐 소방서라든지 아니면은 삼 구역은 압구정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신한 경우에는 현대고 고등학교, 중학교 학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교육청의 의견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유관 부서들의 의견들을 첨가해서 또 이 부분은 꼭 지켜주세요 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부분에 맞춰서 설계안을 또 변경을 하겠죠. 그리고 나서 최종 보스, 내년 혹은 내후년에 예상하고 있는데 시공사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공사는 어떻게 하냐? 기존의 조합에서 뽑은 설계사가 그려온 설계안을 원조합의 설계라고 하면 시공사가 가지고 올 시공사 설-, 설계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더 좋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설계안을 또 가져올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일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있다라고 하면 현재는 확장이 됐다라고 하면 일 단계 통과한 설계안을 보고 계시는 거고, 이 설계안을 지금 앞으로 인허가권자, 도장 찍어줄 강남구청이나 서울시는 아직 그걸 확정을 짓거나 뭐 확답을 하거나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최근에 신현대 역시도 사십구 층 설계안으로 뽑았으나 육십구 개 층으로 또 다시 상한의 폭을 늘 넓혀보자 라고 해서 동의서를 받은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냥 뽑으실 때 A안, B안 중에 어떤 게 나아요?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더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믿음이 가는 회사, 마음에 드시는 회사 뽑으시면 되고요. 이 설계안은 십 단계까지 간 설계가 아닙니다. 일 단계 통과한 설계안입니다. 그리고 이 다음에 정비 계획이 확정되고 건축 심의를 받고 그 다음 사업시행 인가 받고 뭐 중간에 이제 시공사 선정되면서 설계안들이 점점 다듬어져서 구체화되고 현실화될 예정이니까 어 지금 계속 바뀌는 과정들을 통해서 그 과정 안에서 여러분들의 의견도 피력하시고 또 좋은 방향으로 재건축이 진행될 수 있도록 서로 협심해서 진행해 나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